지난번 제초제를 뿌렸는데 밤에 비가 내려서 제초제 뿌린 것이 실패했나 생각했는데 다행히 풀들이 죽고 있습니다. 풀의 힘이 없어져 많이 죽어가고 있는 풀밭입니다. 이곳에도 풀들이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풀약을 했는데 일부는 죽고 일부는 살아있습니다. 이제는 죽순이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제는 대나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대나무들입니다. 농장의 산책길에 금계국을 심었는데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풀도 많고요. 이것은 억새 그린라이트입니다. 활짝 핀 금계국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중앙광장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내려가는 길.